윤 소장님, 포항 하면은 딱 떠오르는 세 가지 키워드 좀 한번 얘기해 줄래요?
키워드 3개?
네.
죽도시장, 물회, 과메기, 덮죽.
음, 물회, 과메기, 아, 네 개네.
4개.
아, 덮죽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아, 이게 백종원이 이제 왔다 가가지고 완전 칭찬받은 연돈 같은 그런 건데요. 포항 덮죽 해가지고 엄청 유명해요.
음.
한번 사드릴게요.
아, 포항 덮죽이 있어요.
네.
한번 나중에 먹어봅시다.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포항에 죽도시장 하면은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데잖아요. 그죠?
그렇죠. 고등어 사잖아요.
음.
막 10,000원치 샀는데 한 10마리 담아줘.
아,
그러니까 여기 대구 경북의 모든 관광객들이 죽도시장에 와서 다 고등어랑 이렇게 막 까자미 있어요.
네.
까자미 말렸는 거 다 사가요.
네네네. 맞아요. 하여튼 뭐 전국 외지에서 또 이렇게 제일 포항을 한번 들렸다는 관광객들은 이쪽 죽도시장을 꼭 한 번 정도는 딱 들려가는 데거든요. 그죠?
그렇죠. 맞아요.
이쪽에 이 죽도시장이 있는 이 죽도동에 무인텔이 좋은 게 나왔다 해서 네.
무인텔 좋은 게 나왔습니다. 땅이 이제 300평 넘어요. 한 320평 정도 되거든요.
어,
근데 원래 상업지역에 막 320 몇 평 되면 막, 보통 기본으로 30억 잡는단 말이에요. 30억.
30억 더 되죠. 상업지역에 300평이 넘는데, 어, 그래요?
<laughs> 그런데 30억 안 해요. 25억.
어, 와, 25억요?
네. 그런데 이게 무인텔이다 보니까 1대1 주차가 가능하고요.
오, 네네.
게다가 지금 현재 모텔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음,
모텔 수익도 내면서 땅에 그 건물을 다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땅만이 아니고 건물까지 다 포함해서 25억.
아, 네네. 음, 아, 320평이 넘는데. 그럼 이 또 땅 넓은 무인텔, 특히 또 도심지에 있는 이런 무인텔 같은 경우는 지금 수익 올리는 것도 좋지만 차후에 또 이, 포항 같은 경우는 이제 죽도동은 구도심인데 앞으로 개발이 돼야 되잖아요, 또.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
어,
이제 앞으로의 개발 호재도 있고, 앞으로의 개발 호재도 있고, 나의 연금처럼 내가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그러니까 투자하기도 좋고, 수익률도 좋고, 위치도 좋고, 앞으로 뜨는 포항에도 좋고, 그런 매물입니다.
그죠. 음, 일석이조다. 어, 네네. 어, 일석이조가 아니라 뭐, 돌 한 개로 여러 마리 새를 잡을 수 있는 게죠. <laughs> 네네.
저는 좋은 거 아니면 소개 자체를 안 합니다.
어, 이게 보면은 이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파이프라인으로서 쭉 따박따박 이제 이게 수익도 올릴 수 있지만 차후에 이제 이게 포항 그 동빈내항하고 도심지역 또 개발이 될 때 자산 가치 상승도 볼 수 있다.
네. 다 필요 없고 우선 물건 한번 보세요.
어, 어, 네, 어, 네.
물건 한번 보시고 위로 나가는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물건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안녕.